예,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을 행하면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 선이라. 아멘. 예, 우리 바울은요 계속해서 이 행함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이 바울의 어, 정신을 이어받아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다라고 강조하면서 이 행함의 공덕을 강조했던 카톨릭을 향해서 저항하고 종교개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루터는요 이 행함이라는 글자만 보면 자기도 모르게 몸서리치는 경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예로 행함을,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한 이 야고보서를 향, 야고보서를 향해서 지푸라기 서신이다. 그건 지푸라기 서신이다라고 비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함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루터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바울이 쓴 로마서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읽어보면 바울이 믿음만 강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도 행함을 참 강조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이 장 십일 절에도 했는데, 여러분, 외모냐, 외모가 뭡니까? 그 사람의 중심이 아니라 겉에 그 사람을 나타내는 증거들을 외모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학벌, 배경, 이걸 외모라고 하잖아요. 그걸, 그걸 보고 판단하잖아요. 종교의 세계에서는 유대인의 출신이다, 이 혈통을 외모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외모라고 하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나는 언제 세례를 받았다. 이거를 이제 우리의 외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 외모가 아니라 율법을 행함, 여기에 있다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믿음과 행함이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느냐? 로마서는 시작부터 믿음과 행함은 구별해서 보지 않고 있다는 것. 어느 게 우선이고 어느 것이 차선이라고 우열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 이 둘은 하나라라고 말하는 것. 예수님도 좋은 나무에 좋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했다면 좋은 나무는 믿음이고 좋은 열매는 행함이다. 그러니까 나무와 열매는 분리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인 거죠. 마찬가지로 참된 믿음이 있으면 자연히 참된 행함도 따라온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말씀하고, 로마서를 쓴 바울의 입장과 야고보서의 기자는 전혀 다른 말을 한 게 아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끔은 목사님, 그 정치인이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그의 행실에 세상 사람들도 눈살 찌푸리는데 그런 사람도 구원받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질문에서 참 대답이 참 어려워요. 그죠? 그런 판단은 우리가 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는 있죠. 뭐냐? 그 사람, 그렇게 살아, 뭐, 그 사람의 뭡니까? 성경의 열매로 알리라 라고 했듯이 그의 행함을 보면 그가 구원받는 믿음인지 우리는 알 수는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투표를 할 때 저 사람 교회 장로님 출신이다 하면은 그 사람이 무슨 공약을 하든지 정치적 입장이 뭐든지 상관없이 괜히 기독교인이다 하면 마음이 끌리잖아요. 한 표 더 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대부분 자기를 종교난을 기독교 이렇게 다 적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잘 분별해야겠죠. 그의 삶과 가치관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믿음과 일치하는지를 우리도 잘 분별하고 판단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함이 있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 제가 이번 주중에 어, 예전에 다녔던 교회들 속에 또 한 분 권사님이 팔십이 넘은 한 권사님이 연락을 주셨어요. 아, 정말 오랜만에 연락을 주셨는데 이전에 자신이 맡은 한 순원 중에 한 권사님이 계신데 그 큰 딸이 위중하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생각나서 기도를 요청하게 됐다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분은 칠십 대일 때도 순장으로서 순원들을 위해서 늘 헌신하던 분이라서 그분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일이 아니라 이미 다른 먼 곳으로 이사를 갖고 교회를 옮기셨다는 그 권사님의 가정사를 위해서 기도 부탁을 해서 그래서 늦은 시간 병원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 순장 권사님이 로비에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데 이제 지팡이를 짚고 계시는 거예요. 한번 내가 맡은 영혼을 위해서는 이렇게 끝까지 기억하고 마음 쓰시는 모습 보면서 참 순장이란 저런 거구나. 참 권사님의 모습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뭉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참 목사가 되는 순간 언제일까요? 목사 타이틀이 아니라 목사로서 삶을 살 때가 참 목사가 되는 거죠. 타이틀만 목사요, 장로요, 권사, 안수집사 됐다 되는 게 아니라 우린 그 직분에 걸맞는 행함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으로 인정하는 직분자가 되는 것이죠. 난 그리스도인입니다. 난 유대인입니다. 라고 말한다고 그가 참 그리스도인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참 그리스도인이 되고 유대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같은 선상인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선택받은 백성임을 인정하는 가장 큰 증표가 뭐냐면 할례에 있습니다. 할례. 할례는 뭐냐? 남자 성기의 끝부분을 둘러싼 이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남자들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그 아기 때 받는 거죠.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도 이 할례 의식을 꼭 받아야 합니다. 이런 마취제도 없던 시절에 이런 의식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 고통을 말해주는 성경의 장면 중에 야곱의 아들들이 한 부족과 싸우는데 그 부족을 열두 아들이 이겨버렸어요. 한 부족의 남자들을. 왜냐하면 그 부족은 속아서 할례를 받았거든요. 남자들 할례 받고 다 꼼짝 못하고 있을 때 싸워서 그들을 진멸시켰던 장면이 있는데, 여러분, 할례의 고통이 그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의식을 거행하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이 증거가 되기 때문이죠. 또 할례는 자부심입니다. 골리앗이 어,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 다윗이 이렇게 흥분하죠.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하면서 할례 받은 것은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큰 자부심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런 할례를 강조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정말 생각지 못한 말을 한 거예요. 이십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할례를 받았다 해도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 할례 받지 않은 무할례자랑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의 율법이 육백 개가 넘는다는데 그걸 압축한 게 십 계명이잖아요. 열 개로 줄일 수 있어요. 그 십 계명 속에 이런 게 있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 지키라. 거짓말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남의 아내와 남의 종을 탐내지 마라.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런 말씀드리는데, 할례를 받아놓고는 이런 율법 지키지 않으면은 무할례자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육체의 할례를 받지는 못했지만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진정한 할례 받은 자이다. 이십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 시작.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여러분, 육체의 할례를 아무리 받았다 하더라도 정말 그가 받아야 할 것은 뭐냐? 마음의 할례. 마음의 할례입니다. 만약 마음의 할례 받지 않았다면 그 큰 고통을 참으면서 할례를 받았다 해도 무할례자와 똑같은 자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하면은 얼마나 기분이 나쁘고 또한 받아들이기 힘든 충격적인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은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우리도 예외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도 언제 어느 교회 어느 목사님의 세례를 받았다. 천국 가는 데 있어서 아무 문제 없다. 우리도 안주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평생 교회 생활 삼십 년 이상 해왔고 장로요 권사요 집사인데 내가 천국 가자면 누가 천국 가겠어? 그러다가 유대인처럼 충격받는 것은 아닐까. 불행하게도요, 성경은 예수님은 충분히 그런 일이 있다. 충분히 그런 일이 있다. 그런 충격적인 날이 있고 심판의 날에 일어날 일이 있다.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양과 염소로, 양은 오른쪽, 염소는 왼쪽, 이렇게 둘로 나눈다고 합니다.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는 그들을 이제 의인이라고 보는 거죠. 심판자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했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칭찬해 주세요. 그때 이 오른편에 있던 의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겠습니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을 보고 돌봤나이까? 하면서 전혀 기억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이제 왼편에 있는 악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했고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지 아니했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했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왼편에 있는 자들이요, 억울한 목소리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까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심판의 날의 장면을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율법을 행하지 않고 할례만 받으면 구원 얻는다고 믿었던 유대인들이 오늘 바울의 말에 충격을 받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례만 받고 교회 생활하다가 행함 없는 믿음 들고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얼마나 우리도 충격을 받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의 인상적인 부분 뭐냐면 의인은요, 주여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접해 드렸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선행을 행했는지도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악인은 뭐랍니까? 주여 우리가 언제 주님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섬겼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마음의 할례를 받음과 받지 않음의 특징이라 할 수 있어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은요, 항상 말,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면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럼 그럴수록 늘 내가 죄인임을 느끼고 그에 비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되어서, 그래서 내가 아무리 선행을 행해도 너무 보잘것없이 보여가지고 그는 자신이 선행을 행했는지도 기억하지도 못했습니다. 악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죄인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할례 받았으니 의인이라 생각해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컸는지 기억도 못하고 내가 드린 것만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언제 주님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따, 따지듯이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주목할 것은 의인과 악인의 기준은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대접했는가 대접하지 않았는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 대접합니까? 하니 예수님의 대답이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의인과 악인이 갈리는 순간은 바로 이 지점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쪽 다 주여 주여 하는 거 보니까 모두 다 세례받았고 다 교회 생활도 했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할례를 받았다는 외적인 기준이고 정말 우리 영혼을 구원할 내적인 기준은 마음의 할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선행을 베푸는 삶, 여기에 있다. 행함이 있는 믿음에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심판대 앞에 서면 이 육체의 할례에 있어서는 큰 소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여, 제가 언제 주님에게 봉사하지 않았고 설교 준비하고 선포하고 가르친 시간에 내 젊음을 다 사용했고 개척교회 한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라며 심판대 앞에 큰 소리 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나를 구원하는 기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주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태광아, 너는 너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들보다 너가 하나 주면 다시 돌려줄 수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푼 게 아니었더냐. 그래서 나는 너에게 단 한 번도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구나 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멀뚱히 저 건너편에 있는 박영남 집사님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혼자서 이 숟가락 들기도 참 힘든 우리 강현태 집사님을 생각하면 집에 혼자 밥을 드시다가도 국이라도 하나 끓여 갖다 줘야겠다 하는데 동네 사람들이 오해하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나 고민하다가도 내가 당당하면 되지 하면서 국 하나라도 끓여 드시게 하고 병원에 함께 가서 행정 업무 봐주며 도와주고 의료보험공단에 직원이 와서 등급 받아 할 때면 우리 방 집사님이 어떻게든 등급 잘 받게 하려고 강 집사님 아무 말 하지 마세요. 들어도 못 알아들은 척 하세요. 일어날 수 있어도 일어나, 못 일어난 척 하세요. 코치해도 우리 강연, 강현태 집사님 너무 정직하셔서 공단 직원이 묻는 말에 너무 말씀 잘 하셔가지고 또 방 집사님이 화가 나서 잔소리하고 누가, 누가 보면 오지랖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주님 앞에 서면 박연남 집사님, 주여 제가 언제 주님 대접했습니까? 라고 말할 때 주님은 여기 지극히 작은 자, 스스로 거동도 힘든 우리 강현태 집사를 돌봐준 것이 곧 내게 대접한 것이니라 하며 칭찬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칭찬을 듣고 계실 방 집사님을 보면서 나는 왜 그렇게 살았을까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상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우리 방집사님을 비유로 들었지만 지극히 작은 자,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자, 그들에게 은밀하게 섬기고 대접한 성도들이 저는 우리 교회에 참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육체의 할례가 필요한 게 아니라요, 마음의 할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그 몸부림치는 이게 마음의 할례인 것이죠. 그래서 포도나무 비유를 보십시오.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우리의 삶의 실제로 뭐냐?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다 이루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뭐냐 하니까 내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내 계명을 지키는 것이 뭐냐라고 물으니 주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 그죠? 내가 받을 수 없는 그 사람에게 더 사랑하는 거, 그죠? 또 다녀야 되는 선교사님들 우리가 사랑하는 거, 또 많은 또 어려운 교회들을 우리가 사랑하는 거, 또 성도들 안에 우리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 여러분 이게 마음의 할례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할례를 꼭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 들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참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묵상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기까지는 우리에게 할례 받은 것과 같다 했는데 이제는 우리에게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주님, 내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은 여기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한 형제에게 사랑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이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많이 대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들이 우리의 가까이에 있을 때마다 외면하지 말고 그를 기꺼이 섬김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복된 삶이 되어서 참된 마음의 할례 받은 자로서 주님 앞에 서는 복된 인생이 되고 칭찬 듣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자들 될 수 있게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